안녕하세요. 저희 가게 도난 당한 지 지금 3일째일 거예요. 제가 신고를 바로 넣고 형사님이 오셔서 CCTV 바로 받아가시고 다운로드해서, 그리고 지나간 위치마다 이제 CCTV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거 확인하셔서 제가 접수한 지 이틀 만에 바로 연락이 오신 것 같아요. 근데 우리나라 형사들 진짜 정말 <laughs> 존경합니다. 네, 근데 어쨌든 간에 제가 보상받을 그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돈이 많으신 분이 실수로 그렇게 해서 도난을 하진 않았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안타깝지만 뭐 그냥 좋은 이슈로, 그리고 이 계기로 제가 보험사에서 보장이 되는, 도난에 대한 보장이 되는 보험이 있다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. 근데 안타깝게 제가 월계점에 들은 화재보험에는 들어가져 있지 않고 의정부점에 들은 화재보험에는 또 도난이 들어가 있네요. 이제 월계점 메리츠 화재가 의정부로 갔었어야 되고, 의정부의 삼성화재가 월계로 있었어야지 제가 양쪽으로 이제 조금 보상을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. 왜냐면 <laughs> 메리츠 화재는 화재가 났을 때 영업손실금을 1일 10만 원까지 주더라고요. 근데 의정부의 삼성화재는 1일 5만 원까지밖에 책정이 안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말이 되냐 하고, 이게 말이 되냐 싶기도 한데, 법적이라기보다는 우선 약관이 그렇대요. 이게 보험사마다 다 이제 건물의 가치, 건물이 신설 건물이냐 아니냐 이거에 따라서 1일 <laughs> 영업 손실금이 정해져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같이 노후화된 그 건물을 거기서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보상을 조금 많이 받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런 약관을 조금 체크를 하고서 따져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같은 보험금을 내는데도 정말 약관마다 보상을 해주는 그런 게 정말 천차만별 달라요. 근데 이걸 설계사들도 잘 모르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군 해서 이번에 좀 많이 알고 많이 배우게 되었습니다.